이제까지, 오, 씨발.
왜요?
이제까지
이거 갈만한데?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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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저 Q 찍었는데요?
뭐야 이거. 아이고.
저 살을 수 있어요, 저는.
둘, 셋.
형, 그거!
안 돼요.
음, 절대 안 맞지.
오.
아, 야스, 야. 나이스.
까타리나. 씨.
이거, 이거.
들어가요. 나.
아! 왜 계속 나만 먹지?
나 내려갈게. 따라가요. 안녕? 되나? 그거 안 될 것 같은데.
야, 나 뭔데.
좋아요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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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그걸 다 먹으면은
저, 저, 저.
카타 오는데, 임마들아.
카타 옵니다. 어어어.
니달리, 니달리.
이거, 니달리 카타 둘 다 와요. 빼야 돼요.
뭐 없구나. 조심해.
어떻게 해요, 이거 잡아요?
예.
미친.
아, 달달하다.
미친놈. 여길 들어오네.
카타 킬 그렇게 쳐먹고 개 던져주니.
들어가봐. 아이고.
아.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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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!
저 그렇게.
아! 아씨.
어우, 씨.
아, 헷갈리네.
아씨. 아씨.
와, 이걸 덤비네. 재밌다.
와.
나 그냥 서포, 서포킬 대신데?
네? 에이, 아니에요. 제가 너무 잘 먹어서 그래요. 이러면 안 되는데.
버스 달달하게 타야겠다 그냥.
<laughs> 지금 상체가 다 컸으니까.
이젠 나는 난, 난 이제 힘이 없어.
에,
라인전도 못하고 있겠다 이제.
아이고.
야, 너무 무리하는데?
어어어. 빼야 된다. 궁 있어요?
네, 있어요.
오케이.
여기 좀,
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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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!
아, 뭐야. 여기 박혀있었네. 아씨.
제가 박아놨었는데.
아, 들어가봐요. 들어가봐요. 들어가봐요.
카타 미아예요.
빼요? 아이고.
씨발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개 아프다.
카타 잡았어 내가.
어허.
뭐, 뭐가요?
아, 카타 잡았다고요.
아, 카타 잡았다고?
<clears throat> 근데 미아가, 미아가 좀 느리.
아. 아니, 저 제라스 있어가지고. 그것 때문에.
난 도망치려는데 내 앞에 카타가 있더라고, 실피가.
아. <laughs> 심리.
어, 여기 깨진 거 봐.
미친년인가 아까 전부터.
아, 아, 아,
아.
아.
지금 내가 걸로 보여?
빼야겠다.
가요, 가요, 가요. 형, 형, 형이 막고 있어.
주세요!
뭘,
뭐야. <laughs>
뭘, 뭐 임마.
오졌다.
인정.
임전불태, 인전불태란다. 맞나?
<laughs>
뭐야 그거 씨발 이름.
인정 불태요?
레알.
그니까.
빡세네요. 메모셔스나 갈랍니다.
까비.
더블유로 막지. 까비.
십 초, 십오 초야 여기.
와, 아예, 아예 누,
야, 맛있다.
맛있다.
레드 있냐? 레드 없구나.
눌렀는데, 아예? 네?
막 들어가요.
빡치는데 그냥 궁으로 물어보세요, 아무나.
그럴까요?
예.
아, 안 될 것 같아요.
지금 말고.
미니언이 없어요.
아무로 물어봐요.
음, 지민이
아, 지금은, 지금은 너무 늦었죠?
아, 저기. 아니, 뭐야!
하려면은 진작에 했어야죠.
어우, 까비.
와, 미쳤다. 원딜 차이. 그거, 그거임. 갖다 던지는 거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.
흠.
어어어어어. 형, 이거 빨리 밀어야 돼요. 쟤네 안 보일 때. 빨리 해야 됨. 그것만 밀고 빼야 돼요.
안 빼도 돼. 나 물러 물어봐요.
그럴까요?
뒤에, 뒤에, 뒤에!
아,
나이스.
안, 안 쫄아도 된다니까.
그러게요. 은근히 쓰네요.
역시 삼이란가? 제가 이쪽으로 갑니다.
야, 그걸 먹냐?
아! 죄송. 어, 형?
어?
아, 왜 안 되지?
형?
왜 안 되지?
아니, 카타는 킬 먹고 와가.